43일 들어있습니다. 자, 따라하세요. value, value. 가치라는 뜻으로 외워놓으세요. 가치. 자, 그 다음. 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 유형, 유의어, worth. worth하고 같은 말입니다. worth. 자, 그 다음, valuable이 형용사인데, 끝에가 able가 붙으면 형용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가치 있는, 귀중한, 값비싼 아무거나 외우세요. 됐죠? 그러면 이거 같은 말이 매우 가치 있는 거는 가격이 매길 수가 없죠. 그러면 price 가격인데, 그렇죠. priceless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하다는 얘기예요. 부모님의 사랑은 priceless. 가치를 매길 수가 없죠. 가격을 매길 수가 없지. 그 다음 자, 서울대생은 이것까지, 서울대 목표는 이것까지 알아야 돼요. invaluable. 이건 무슨 뜻이에요? 자, in이 붙었다 해서 반대말이 아니라 이건 in은 여기서 강조의 역할입니다. 매우 귀중한. 매우 귀중한. 그래서 세 가지 같이 외워놓으세요. 너 어떻게 알았다? 내가? 어. 자, 그 다음 cast. 자, 3단 변형이 똑같아요. cast, cast, cast. cast, cast, cast. 던지다라는 뜻입니다. 던지다. 우리 길거리 캐스팅 들어봤니? 어. 여기에 여학생들 서울 가면 길거리 캐스팅 될 학생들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자, 1번 내던지다, 2번 자, 캐스팅하다. 야, 그러면 이거는 굳이 안 외워도 돼요. 미소등을 보내다는. 봐봐, 이거 해석이 될걸? 그녀는 미소를 던졌다. 그에게. 그 뭐야? 어, 그러니까 굳이 이걸 안 해도 되고 이걸 외우면 돼. 됐죠? 그 다음 너네가 자, outcast는 뭐야? Outcast. 이거 영화 제목도 있는데. Outcast. 왕따. 외톨이 뭐 바깥으로 던져진 거니까. 자, 그러면 영화에서 영화도 있어요, 이거. Outcast. 한번 볼까? Outcast. 진짜 있어. 영화 이거 내가 봤는데 아니야, 그 사람이 아니야. 아니야, 그 왕따가 아니라 Outcast 여기 있지. 여기 무인도에 막 던져진 거네.
하여튼 어, 이거 왕따네. 아, 나는 outcast야. 막 이러면서 씨, 왕따야 왕따. 자, 그런 것도 있어요. 자, 다음. 자, fame. 니네가 fame은 알아놓을 때 이 단어를 알면 더 외우기가 쉬울 거야. famous를. 이거 모르는 애들은 없어요. 유명한인데 이거의 명사가 fame입니다. fame. 명성. 유명한 거니까 명성 이렇게. 어우, 별표 3개야. 별표 떡칠이야 그냥. 별표 떡칠. 와. 자, object를 알고 있는 애들은 이거를 알고 있는 애들이 많아. 근데 이거를 이제 목표를 외워놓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로 쓰이면 반대하다. 1, 2, 3. 꼭 외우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동사 자리 나왔네. ed 붙었고, 그럼 뭐를? 반대하다를 넣어야지. 여기다가 이거 안 해온 애들은 어떻게 되겠니? 여기다 뭘 넣을 거야? 물체밖에 모르니까 요 이것이 동사 자리인데 이거 물체를 뭐하는 해서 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영어를 잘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동의어 여러 가지 뜻을 암기하는 이유를 알겠니? 공부를 이거 이렇게 하면 공부를 안 돼. 하나만 외우면. 자, 그 다음 recycle. 이거는 너네가 다 아는 단어일 거예요. 재활용하다. 같은 말 reuse. re가 뭐야? re. 다시 사용하다니까 재사용하다. 아, 이건 뭐야? 아, 수준이. schedule. 너무 쉽죠? 일정, 시간표 아무거나. 자, 그 다음에 stare. 응시하다. 자, 이거 되게 무서운 예문이야. What are you staring at me? 너 왜 나, 너 꼬라봐? 뭐 이런 거였지. 너 왜 나 꼬라보니? 이런 거야. 왜 너 나를 빤히 쳐다보니? 싸우자는 거 아니야? 되게 공격적인 거야. 저 예문 봐봐. Why are you staring at me? Why are you looking at? 너 왜 나 쳐다봐? 왜 꼬라봐? 한 대 맞을래? 남자들끼리는 그래요. 남자들끼리는 길거리 가다가 있잖아. 이렇게 눈빛 이렇게 마주치고 계속 눈 이렇게 안 피하고 시선 이렇게 계속 보고 있잖아. 그럼 뭐, 너 왜 쳐다봐? 뭐 싸워. 그리고 어깨 툭 치잖아. 가다가 어깨 툭 치잖아. 그럼 싸움 나, 남자들은. 짐승이야. 20대 초반이나 10대 후반 애들은 짐승이야. 걔네들은 눈 막 이렇게 이러고 다녀 막. 그리고 어깨 탁 치면 막 때리고 막. 장난 아니야. <clears throat> 자, probably. 자, 아마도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maybe하고 같은 뜻입니다. 야, 여학생들도 일진이 있어? 청학중에도 있어?
그 흉내를
아, 진짜. 1학년 애들도 1학년? 아, 아, 진짜. 여자애들이 대박. <laughs> 나 남자애들은 그렇지. 자, 그 다음 supply. 자, 이 단어 중요합니다. 자, supply. 공급. 자, 1번. 그 다음에 2번. 공급품. 3번 공급하다. 다 공급의 의미가 들어갔으니까. 자, 그 다음 debt. debt. B는 소리가 안 납니다. 묵음이라고 그러는데 debt 하면은 자, 빚이라는 뜻입니다. 빚. 선생님도 빚이 엄청 많았어. 빚이. 왜 빚이 많았냐면 선생님 아들 그 부양하느라고 돈이 장난 아니야. 고2 고3 되잖아. 어? 고2 고3 되면 들어가는 돈이 장난이 아니야. 특히 야, 그 되게 황당한 거 알려줄게. 고2 고3 되면은 들어가는 돈이 장난이 아닌데 수학만 100만 원 이상이야. 한 과목. 근데 웃긴 게 뭔지 아니? 내신 대비한다고 일요일날 불렀잖아. 어? 거기에 보충도 돈으로 받아. 10만 원. 서울은 다 그래. 서울은 거의 그래. 보충이란 개념이 없어. 돈을 다 받아. 어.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러면 열정페이가 없어졌어요. 열정페이. 열정페이가 뭐냐면 나는 얘를 위해서 이 학생, 나는 학생을 사랑하는 마음, 얘 성적을 올리려고 하는 그런 의지로 그냥 수업을 해주는 그런 게 없어졌어. 학원 선생님들이, 학원 강사들이. 그리고 요새 시대가 다 그렇게 됐어. 변했어. 예전에는 막 그냥 일요일날 불러갖고 그냥 무료로 강의해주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그게 없어졌어. 학원 강사들 사이에서. 다 돈 받고 해야 돼. 그런 거 있는데 선생님은 무료다. 알았지? 니네 지금 모를 거야. 중학교 이제 내신 대비 들어가면 막 3시간, 4시간 쏟아부어. 막 4시간, 5시간 막 천 문제 풀고 막. 그래서 성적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어, 하지. 아, 근데 너네가 이 1학기 기말부터 하던가. 지금 올해는 아직 안 나왔어. 작년에는 1학기 중간고사가 없었고 1학기 기말은 있었거든. 근데 이게 되게 환장하는 거야. 왠 줄 알아? 1학기 기말에 시험 범위가 두 과가 돼야 되는데 네 과를 보는 거야. 네 과. 시험 범위 1학기 중간고사 때 안 본 것까지 기말에 보니까 시험 범위가 두 배야. 이거 장난 아닌 거야. 그러니까 2달 전부터 준비를 해야 돼. 시험 대비를. 시험 대비. 근데 이제 내신 대비 하다 보면 영어 많이 실력도 늘어요. 1000문제씩 푸는데 뭐 영어를 1000문제씩 푸는데 어법이 확실히 잡히지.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거 언제 나와요?
에?
중간에 볼 거나 안 볼 거나 그거 언제 나와요?
그거를 이제 초반에 나올 거야. 뭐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알려줄 거야. 그럼 만약에 1학기 기말을 안 본다, 아니 1학기 중간고사 안 본다 그러면은 내신 대비를 좀 땡겨 일찍 해야 돼. 시험 범위가 많으니까. 그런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세요. 자, 그 다음 experience. 자, 경험, 경험하다 아무거나 보세요. 자, instant. 자, 이건 외우기 쉽죠? 보너스죠. 왜? 그렇지. 인스턴트 음식이죠. 그건 즉각에서 먹는 거죠. 즉석. 자, 즉각적인, 즉 당장에 1번. 그 다음에 2번 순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for an instant는 뭐야? for가 동안이니까. 잠시 동안. 자, 순간이죠. 순간이니까 잠시 동안. 자, 그 다음 bacteria. Bacteria. 자, 박테리아. 그러면 단수형은 bacterium. Bacterium. 자, 이것도 가르쳐 줄게요. 한 번만. 자, 이거는 라틴어에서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흡수된 단어예요. 자, R로 끝나면요. 끝에가 R로 끝나면 이건 복수야. 복수. 그 다음 뒤에가 um으로 끝나죠. Um. 이거는 단수야. 라틴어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너네가 제일 많이 아는 걸 알려줄게. 니네가 아는 걸로. 너네 데이터는 들어봤어? 핸드폰 데이터가 부족해 막. 이거야 데이터. 그러면 이게 복수야 단수야? 복수형이야. 그래서 R 써야 돼. R. is가 아니라. 그럼 이거의 복수 단수는? 그렇지. Datum. 이게 단수예요. 그지? 그럼 너네 커리큘럼 들어봤어? 겨울방학 커리큘럼이 어떻다? 큘럼. 이거 단수야 복수야?
뭐 이게 이제 교과 과정, 뭐 과정, 교과 과정이라는 뜻이네. 교과 과정. 그러면 복수가 curricula가 돼요. 신기하지? 그럼 너네 또 하나만. 너네 미디어, 미디어 들어봤어? 미디어? 대중매체. 그러면 단수는 medium이 돼요. 신기하지? 예. 이거 또 한번 좀 봐놓으면, 그래서 박테리아가 복수고 bacterium은 단수가 됩니다. 이거 써놨어? 어. 자, 그 다음, 와, 이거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인데? 자, 발음, appropriate, appropriate, appropriate야. appropriate. 적합한, 적당한이야. 근데 거기에 in이 붙었지? 그럼 여기서는 이건 뭐를? 반대말. 그래서 부적절한. 자, 그 다음에 comment, comment. 논평하다. 자, 그 다음 apology. 사과. apologize. 이건 동사입니다. apologize 동사. 나라면 동사를 많이 외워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agnet. 너네 magnet 들어봤어? Magnet. 자석 같은 거 magnet. 이거야. Magnet. 자석입니다. 그 다음 tap. Tap. 수도꼭지를 tap이라고 합니다. 1번. 그 다음에 너네 탭댄스 들어봤어? 탭댄스? 탁탁 바닥을 막 이거 들어봤죠? 탁탁 치지? 그래서 그 탭댄스라고 합니다. 탭댄스. 그러면 여기서 tap은 수도꼭지 춤이야? 하나만 외우면 안 되죠? 그래서 톡톡 치는 춤. 그래서 2번. 수도꼭지 춤은 뭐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두 개 외우라는 걸 외워줘야 됩니다. 그 다음 hang on, hang on. Hang이 매달다고 on 매달리다. 그리고 전화를 끊지 않고 기다리다. 자, 여기서 on은 계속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계속 매달리다. 자, 너네 전화 끊을 때 어떻게 하니? 옛날 전화기는 이렇게 한 거 알아? 모르지, 너네. 공중전화에서 이렇게 이렇게 거는 거. 그지? 어? 그러면 hang up이 hang, hang. 위에다가 이렇게 거는 거야. 그때는 전화가 끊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hang up 하면 전화기를 끊다고, hang on은 계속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끊지 않고 기다리는 거예요. Wow! Get used to. 자, 따라해서 get used to. 자, 뭐뭐에 익숙하다. 근데 여기 뒤에는 중요한 게 뒤에 명사가 나와. 이걸 be used to도 같은 뜻이야. Be used to 명사.
명사야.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야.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봐봐, 명사. 익숙하다. 자, 나머지는 니네가 집에서 또 열심히 해서 마무리!